여기 이지원 씨라고 있습니까? 이지원 씨?
누구시죠?
보험사에서 왔습니다. 이지원 씨, 뭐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지금 여기 입원하실 정도로 다친 건 아니지 않습니까? 내가 조회를 좀 해봤는데 최근 1년 동안 교통사고 입원이 총 8차례, 평균 입원 기간 3주, 총 168일. 거의 한 달에 한 번꼴로 병원에 입원하셨네. 이거 내가 막 법으로 따지고 그러면 이지원 씨 큰일 나. 허위 입원, 보험 사기, 이거 징역 10년에 벌금 2천만 원까지 갈 수 있다고. 이지원 씨, 당신 내다봐야지. 왜 막 아프지도 않은데 막 생쇼를 하는 거야? 어? 내가 진짜 내 여동생 같아서 하는 말인데 경찰 부르기 전에 얼렁 짐 다 싸서 퇴원합시다. 짐 싸. 뭐야? 지금 여기 입원하실 정도로 다친 건 아니지 않습니까?
어디서 사람을 사기꾼으로 만들어? 보험사 직원? 너 어디 보험사야? 법대로 해보자 이거지? 내가 다 녹음해놨어 이 새끼야. 너 협박죄 명예훼손죄로 경찰서 소비자보호센터 그리고 너희 회사까지 내가 신고하고 민원 넣고 난리 피울 거야. 너 어떻게 되나 두고 보자. 내가 미친년이 뭔지 보여주겠어.
그게 아니고 진짜.
너 여동생? 너 몇 살인데 여동생이래? 민증 까봐.
죄송합니다 진짜. 제 말은 진짜 그게
안 주면 바로 112야. 94년생? 아, 21? 세월이 오면 좀 피하고 그래라, 어?
진짜 꼭 피하겠습니다 진짜.
됐고, 내 눈앞에서 당장 꺼져.
제발 저희 회사에는 제가 인턴 실적이 좀.
저런 또라이 같은 새끼가 다 있어? 참, 아, 미쳐버리겠네, 진짜.
언니, 이 사과 드실래요?
유미라고 했지? 고마워. 잘 먹을게.
아니 지금 아픈 애 데리고 뭐 하는 거예요?
엄마야.
아유, 윤성아 괜찮아? 응?
네, 괜찮아요.
몸도 안 좋은데 이상한 춤추고 그러면 안 돼.
네.
뭐? 이상한 춤?
아유, 좀 제발 정신 좀 차리시고 나이값 좀 하세요.
어머 참, 어머 나이가?
아유, 말해 뭐해. 제가 말을 말게요.
저기 그러고 보니까는 제가 <laughs> 신고식을 제대로 안 했네요. 자, 오늘 밤에 제가 한턱 쏘겠습니다.
살아있네.
살아있지.
난 치맥.
너가 무슨 치맥이야?
아.
아, 맞다. 그럼 난 치콜.
난 오렌지 주스.
이따 치킨에.
너 또 까분다. 엄마가 오랜만에 꿀밥 먹여줘.
고마해라. 많이 먹다 아이가.
난 치킨 같은 거 안 먹으니까 빼줘.
지원 씨는 치킨을 안 드신다고요?
치킨을 안 드신다고요?
치킨을!
치킨을!
알았어, 알았어. 참석하면 되잖아.
저년은 맨날 어딜 쳐나가?
와.
이야.
회식도 업무의 연장. 폭탄도 열심히 말았어.
이야, 진짜 맛있다.
오라버니, 한 말씀 하시옵소서.
아, <clears throat> 여기 입원한 후로 하루하루가 <laughs> 꿈만 같아요. 아, 물론 좋은 꿈만 있는 건 아니지만 <laughs> 여러분 모두가 진심으로 반갑고 앞으로도 좋은 인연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 같이
아이고, 머니나, 아이고.
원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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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샷.
언제까지 어깨춤을 추게 할 거야? 내 어깨를 봐. 발골됐잖아.
러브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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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브샷.
아,
그동안 제가 좀 모질게 말했던 거 미안해요. 제 남편 춤바람이 나서 저하고 애들 버리고 집을 나갔어요.
나도 같은 처지야. 남편이라는 작자가 바람이 나서 집을 나갔어. 어린 피땡이 셋 남겨놓고. 어느 날 그 남편이라는 작자가 그 애를 밴 첩을 데리고 딱 나타난 거야. 천년이 애를 낳는데.
아니, 우리 애들이 그냥 찬밥 신세가 되고 만 거야. 내가 참을 수가 없어서 내가 애들을 데리고 내가 뛰쳐나왔지.
그러고 나니까 애들 다 시집 장가 보내고 나니까 이 파고뿐 인생이 없는 거야. 그래서 내가 새로운 인생 살아보려고 내가 춤을 배운 거야. 남자 꼬시려고 그런 게 아니고.
미안해요. 난 그런 줄도 모르고.
아이, 참, 아이 사실 내가 남자 몇 꼬시기는 했어.
에이. 아니 그나저나 저기 자네는 화상을 심하게 입었던데 그거 어떻게 된 거야?
식당에서 일하던 중이었어요. 그날따라 유난히 바쁜 날이었어요. 정신없이 일하던 중에 단체 손님이 들이닥치는 거예요. 단체석을 마련해줘야 해서 급한 마음에 테이블을 옮기다가 테이블 가스호스 연결부가 그냥 뽑혀버린 거예요. 지금도 나는 이 촛불만 봐도 심장이 두근거리고 손이 막 떨려요.
정말 이거 큰일 날 뻔한 거야.
지원 씨. 아니다. 나 한참 언니니까 말 편하게 할게. 그래도 되지? 솔직히 말해. 네가 부럽고 질투났었어. 얼굴도 예쁘고 몸매도 타고나고 여유도 있어 보여. 반면에 나는 일벌레 하루하루 늙어가는 노처녀. 나도 너처럼 예쁘게 꾸미고 싶고 연애도 많이 하고 싶었는데 일만 하다가 벌써 이렇게나 세월이 지나버렸지 뭐야.
얼굴, 몸매 타고나? 웃기네 정말. 난 학창시절 내내 못난이 뚱뚱한 돼지였어. 친구 하나 없이 항상 왕따로 피해의식 속에 살아왔는데 악착같이 뛰고 또 뛰었어. 매일매일 죽을 각오로. 사실 그대로 죽어도 좋다고 생각했지만.
아이.
분위기 왜 이래? 누가 죽었어? 남들 죽이는 몸매로 살고 있는데.
얘야, 이지원이지.
그래 그래.
나 맹세컨대 모태솔로 천연기념물이라고. 못 믿겠어? 아, 찍어? 아, 진짜 찍는다?
아이고 이게 분신이네.
너 취했어.
응?
이제 그만 마셔.
시끄러워 시끄러워.
이것도 먹어, 이것도 먹어, 이것도 다 먹어라, 다 먹어라.
이거 천연기념물 이거 어디다 써먹어 이거.
야, 야.
이거 분신이야 이거. 아유 우리끼리 마셔 이거.
뭐야, 별거 아니다.
창피해서 내가 이게.
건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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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배.
일로 와.
네가 와.
일로 와.
네가 와.
나 이런 꼬맹이 놈이, 이런 꼬맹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안 와? 왜 안 와? 와야지. 어? 왜? 어? 왜? 둘, 셋. 식사요. 식사요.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그저 좋은 아침.
잠깐만. 아, 너무 예쁘다. 언니 팔 조금 더 해줘. 이쪽에로다가.
아.